수업이 30분 만에 끝났습니다. 그 다음 수업은 3시부터 수업인데 그 전까지 뭘 하면 좋을까요? 뭘 하고 있으면 3시가 될까? 블로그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지금 정연이가 본가 내려간 지 2주가 다 됐는데, 그리고 심지어 어제 개강을 했는데 안 올라오더라고요. 빈자리가 크네요. 너무 졸려요. 너무 잠이 오는데 그냥 3시까지 잘까요?
할 것도 없는데 기숙사 방 구경이나 좀 시켜드릴게요. 기숙사 방 구경. 일단 여기 현관인데 이제 여기다 카드키를 넣어가지고 불 같은 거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내 보드. 자, 여기가 화장실입니다. 네. 안 열래요, 그냥. 그리고 여기가 이 세면대. 담요 두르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샤워실. 되게 진짜 엄청 작아요. 잠시만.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샤워기 한 개 있고, 타월 걸 수 있는 거 있고, 선반 있고, 네, 이게 끝입니다. 제 침대, 정려 침대. 제 자리 굉장히 좀 더러운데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옷장도 이렇게 안에 옷 넣을 수 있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침대 밑에도 서랍이 3칸이 있어요. 이건 더러워서 보여주기 싫다. 그냥 여기까지 보세요. 블라인드를 열면 이렇게 밖에 다 보이기 때문에 못 올리고 삽니다. 내리고 살아야 돼요. 컵밥을 엄마께서 보내주셨는데 같이 열어보겠습니다. 어디를 열어야 되는 거지? 일단 이거 떼주고, 상자가 왜 이렇게 생겼지? 좀 이상한데요, 이거? 여기 보이세요? 여기 지금 상자가 두 개가 있거든요? 뭐지? 일단 까보자. 아니, 얘가 이렇게 상자처럼 이렇게, 아니, 상자는 맞는데 이렇게 뚜껑처럼 하나가 더 덮여져 있다? 왜 이렇게 돼 있지?
이렇게 돼 있네요. 이거는 김치 참치 덮밥. 이거는 꽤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얼큰 쇠고기 전골밥. 이거는 별맛 없어요. 제육덮밥은 맛있겠죠? 제육덮밥이네. 아, 똑같은 거. 네, 이렇게 있네요. 컵밥 이제 질리는데. 안 먹고 싶은데. 아, 너무 슬퍼요. 혹시나 본인이 학교에 올 일이 있다 그러면 학교 와서 밥을 같이 먹자고 좀 불러주세요. 전 맛있는 게 먹고 싶습니다. 룸메인 정연이도 없어서 뭐 시켜 먹을 수가 없네요. 최소 주문 금액이 있어가지고. 알겠니, 정연아? 난 아무것도 못 시켜 먹어. 돈도 없어. 됐나? 이거 되게 웃기네.